사람은 비교를 이렇게 자주 하는 사람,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서 제가 되게 싫어하는 사람, 제가 넘어서고 싶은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좀 지기 싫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지금의 시대는 자본주의에서 영끌하고 비투하는 사람들이 그 비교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많이 걸려든 것 같습니다. 내가 쟤보다 못한 게 뭔데, 내가 쟤보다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 혹은 사회초년생일 때 내가 더 잘 나갔는데 지금 보니까 저 녀석은 그냥 아파트만 샀는데 아파트로 20억 30억을 더 벌었다고 하더라. 100억 자산가라고 하더라. 그런 얘기를 들으면 좀 셈이 나기도 하죠. 그런데 잘 생각해 볼게, 우리가 각자 개개인마다 개인에게 따르는 그런 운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복이라고도 하죠. 조상의 덕이라고 하기도 하고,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의 이 보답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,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라고 부르든 간에 우리는 각자 자신의 운대로 사는 것 같습니다. 자신의 복대로. 그런데 일본의 어느 야구선수는 복을 부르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 심판들에게 인사 90도 하고 길거리에 쓰레기 떨어져 있으면 쓰레기 줍고 되게 그런 모습들을 좀 더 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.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그렇게 노력해서 자신의 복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것 또한 나름의 의미가 있는 것 같더라는 겁니다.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데 우리의 삶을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애쓰는 것들이 더욱더 필요한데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세상 사는 게 호락호락하지 않죠. 수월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또 우리는 또 해야 되고, 가족 부양하는 게 쉽습니까? 아니면 일하는 게 쉽습니까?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쉽습니까? 쉽지 않습니다. 시험을 치르고 통과를 거치고 원하는 것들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보다 이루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죠. 노력하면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다. 그러지 못하죠. 실제 우리는 삶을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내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노력한다고 많은 것들을 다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실제로는 우연이 많이 작용하더라는 겁니다. 그리고 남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항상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좀 더 안심해도 될지 아니면 좀 더 불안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또 따져보며 살기도 합니다. 여러 가지들이 있는 거죠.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고 내가 좀 더 나아지고 있는지 좀 더 모자란지 여러 가지들을 또 헤아려 봐야 할 필요도 있는 거고요. 잘 살아볼 필요가 있죠.
좀 더 단단해져야 되고 좀 더 강해져야 되고 나를 좀 더 믿어줘야 될 것 같고요. 육체적으로 내 이 시간을 갈아 넣어서 단기간에 뭔가를 하려고 하면 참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다들 그런 이제 욕심들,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죠. 내가 이때까지 허송세월을 보낸 게 많아서 지금이라도 좀 더 만회해 보려고 그런 생각 때문에, 조급함 때문에 일이 좀 이렇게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. 잘 생각하고 잘 고려하고 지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현실, 지금의 삶을 좀 잘 따져봐야 되죠. 쉽지 않고 만만하지 않지만 그래도 더 살아가야 되는 거고, 걱정도 많이 되죠. 두려움도 많고, 또 그런데 또 그러는 중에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인 것 같습니다. 하늘이 무너질 것 같지만 하늘 안 무너지죠. 내가 무너지죠. 그리고 허황된 꿈이나 착각 같은 것도 하면 안 되고요. 훨씬 더 힘들게 어렵게 열심히 고민하며 사는 사람들도 많고, 운 좋게 여유 부리며 사는 사람들도 많고, 뭐 제각각인 것 같습니다. 나름의 살아가는 사람들마다의 복이 있는 것 같고, 복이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또 나는 왜 이럴까 라고 신세 한탄할 수도 있는 건데, 그것 또한 제각각 각자의 모습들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살아가고 별일 없기만 해도 그래도 감사해야 되는 거죠. 크게 아프지 않고 그래도 일해서 월급 받고 가족 부양하고 살고 자기만의 작은 취미 가지고 살고 그러기만 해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분수 지키고 주어진 일을, 내 앞에 떨어져 있는 그날 그날의 일을 잘 치르며 잘 해나가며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만 살아도, 그렇게만 지내도 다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. 잘 움직여야 될 텐데 말입니다. 잘 지내야 될 텐데 말입니다. 세상 사는 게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참 별 생각들이 다 들죠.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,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뭔가를 잘 해볼 필요가 있는데 잘 안 될 때도 많습니다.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? 그에 걸맞게 또 적응하고 받아들이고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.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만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? 어떻게 지내는 게 가능할까? 라고 스스로에게 항상 묻는 겁니다. 열심히 살아가야죠. 좀 더 착실하게, 좀 더 마음 단단히 먹고 말입니다. 해봐야죠. 누가 뭐라든 간에 좀 더 단단하게, 좀 더 나를 제대로 믿어주고 제대로 다듬어 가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으로 살아가는 게 어떻게 전개될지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죠. 그래도 해봐야죠. 내가 나를 믿어주고 내가 나를 또 위해주다 보면 또 뭔가가 만들어지리라 생각합니다. 차근차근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또 뭔가와 만나지 않겠습니까? 참 희한한 게 하루 전과 이틀 전, 3일 전과 오늘이 확실히 다릅니다. 새벽같이 일어나서 별 보고 집에 가고 새벽에 나와서 새벽에 들어가는 요 며칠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그러면 그럴수록 느끼는 게 참 감사하다라는 것. 인생을 좀 더 뼈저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세상 사는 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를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겸손해지고 좀 더 낮은 자세로 살아갈 수 있음을 또 한번 배우게 된다라는 겁니다. 차근차근 차분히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의 이 삶을 어떻게 또 다듬어 나갈지 곰곰이 내 자신에게 물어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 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. 이상입니다.